두 번째는 받은 은혜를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렇죠? 하나님은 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자를 기뻐하시고 축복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사무엘 선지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이새의 집에 가서 그의 아들들을 보고 내가 지명하는 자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라. 그래서 사무엘 선지자가 이새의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첫째 아들 엘리압을 보았습니다. 키가 훤칠하게 큽니다. 정말 잘생겼어요. 몇 마디 말을 나눠보니까 아주 똑소리나게 대답하는 것이 지혜가 충만하게 보였습니다. 아하, 과연 하나님께서 이 청년이 여기 있는 걸 아시고 나를 여기에 보내셨구나 하고 기름을 그의 머리 위에 부으려고 하는데 그때 다급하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그 아이가 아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마음의 중심을 보느니라. 둘째 아들이 지나갔습니다. 셋째 아들이 지나갔습니다. 이렇게 여섯째 아들까지 지나갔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없었어요. 사무엘 선지자가 이새에게 묻습니다. 혹시 다른 아들은 없습니까? 아, 예. 저희 집에 막내 아들이 하나 있는데요. 얘가 좀 덜 떨어져 가지고 그냥 목동일이나 하고 있는 애입니다. 신경 쓰지 마세요. 아니요. 저는 그 막내 아들이 오기 전까지 식사하지 않겠습니다. 빨리 불러오세요. 급하게 다윗을 불렀습니다. 다윗이 저쪽에서 더벅더벅 걸어오는데 온몸에 양털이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아이를 보는 순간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사무엘아, 바로 저 아이다. 저 아이에게 기름을 부어라. 왜 하나님이 다윗을 찾아가셨을까요? 이스라엘이 거인 골리앗과 싸울 때였죠. 아무도 나서지 못했어요. 그때 어린 다윗이 나섭니다. 제가 나가 싸우겠습니다. 그때 사울왕이 말합니다. 너는 군인도 아니고 목동에 불과하다. 어떻게 나가서 싸우겠느냐? 그러자 다윗이 이렇게 답합니다. 제가 양을 칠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을 잡아가면 제가 가서 싸워 이기고 양을 구했습니다. 그러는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 많은 사람 중에서 왜 하필 다윗을 찾아가셨을까요? 그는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만을 기억하려고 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날 믿음으로 산다고 하면서 조금만 삶의 위기가 오면, 조금만 삶의 어려움이 오면, 조금만 삶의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께 받은 은혜는 싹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부정적으로 말하고 부정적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카이스트에 515억 원을 기부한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미래산업의 정문술 회장님인데요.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기업이나 법인이 아닌 개인 사재로 515억 원을 기부했습니다. 정문술 회장님이 카이스트에 515억 원을 기부하면서 내건 조건은 한 가지였습니다. 이 기부금의 집행을 카이스트의 이광형 교수에게 다 맡긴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어떻게 이렇게 큰 돈을 한 사람에게 맡길 수 있는가 궁금해했습니다. 그때 정문술 회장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기술 연구가 안 돼서 사업이 힘들었습니다. 결국 회사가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광영 교수님이 찾아와서 우리 회사에 첨단 기술을 전수해 줬습니다. 그 은혜 한평생 잊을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나는 이 은혜를 갖고 싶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다시 이광영 교수에게 찾아가서 물었습니다. 어떻게 그 회사에 찾아가서 그 훌륭한 기술을 자문료도 받지 않고 기술료도 받지 않고 전수해 줄 수 있었습니까? 그러자 이광영 교수가 이렇게 답변합니다. 저는 국가의 돈으로 유학을 간 사람입니다. 국가가 저를 과학기술인으로 만들어 주었으니 어떻게 해서든지 이 사회에 봉사하고 보답하고 싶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은혜를 잊지 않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를 축복하시고 그와 함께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약속들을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여호수아가 르우벤 지파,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지파 중에서 절반 정도 되는 사람들, 즉 요단강 동편에 정착한 사람들을 향해서 그 말을 기억하라 라고 명령했습니다. 그 의미가 뭐예요? 신명기에 기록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을 기억하라 라는 뜻이에요. 약속의 말씀들을 기억하라. 하나님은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사는 사람을 기뻐하시는 거죠. 그리고 그 믿음대로 역사해 주셔서 더 큰 간증거리가 있는 인생으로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카이스트에 515억 원을 기부한 정문술 회장님은 원래 공무원이었습니다. 중앙정보부에서 18년간 공무원으로 일을 했는데요. 신군부가 들어서면서 강제 퇴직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졸지에 실업자가 되었습니다. 그 후 안 해본 일이 없었습니다. 안 되겠다. 다시 재기하려면 창업을 해야 되겠다. 창업만이 살 길이다. 그렇게 생각하고는 반도체 생산설비 업체인 미래산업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반도체 분야가 참 어려운 분야이지 않습니까? 연구가 잘 되지 않아서 18억 원의 빚을 지고 회사가 부도가 났습니다. 빚을 갚을 능력이 없었습니다. 절망뿐이었어요. 가족들도 진짜 인생 밑바닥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비참하게 살 바에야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그런 가족회의를 열어서, 야, 우리 다 같이 죽자! 이렇게 비참하게 사느니 살아서 뭐하냐? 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온 가족은 그래, 같이 죽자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그런데 그때 고등학교 2학년 딸이 이렇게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아빠, 왜 자꾸 죽으려고만 해요? 왜 자꾸 죽으려고 그래요? 우리도 교회에 한번 나가봐요. 그리고 목사님 말씀 한번 들어보자고요. 그렇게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간청이 가슴을 때렸답니다. 그래, 어차피 죽을 인생인데 교회 한번 나가보자 하고 온 가족을 데리고 난생 처음으로 교회에 나가게 됐어요. 그런데 마침 말이죠, 목사님이 설교를 하셨는데 그 본문이 어디였냐면 욥기였습니다. 욥기의 고난이었어요. 이렇게 설교를 하셨다고 해요. 고난은 우리를 정금같이 단련해서 결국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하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데 가슴 속에서 뭔가 설명할 수 없는 울컥함, 뭔가 설명할 수 없는 어떤 은혜, 그것이 임하더라는 거예요. 고난이 축복의 기회가 될 수 있구나. 욥처럼 고난이 축복이 될 수 있구나. 그러면서 이분이요, 죽지 않고 다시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신앙생활도 시작했고요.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도전했습니다. 물론 어려웠죠. 힘들었죠. 그렇게 기도하면서 고난이 축복이 될 수 있다는 그 말씀 하나 붙들고 도전했어요. 그러던 중에 어느 날 카이스트의 이광영 교수가 찾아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낌없이, 조건 없이 지혜를 전수해 주었습니다. 그동안 행해왔던 기술 축적과 더불어 새로운 연구가 결합되어 회사가 일어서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1999년도 한 해 순이익만 160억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은퇴할 때에 카이스트에 515억 원을 기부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은 부정적인 것, 섭섭한 것, 실패의 순간들, 상처들, 그런 것 붙잡고 사는 사람과 함께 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받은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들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그 어린 시절 나에게 주셨던 은혜들을 기억하고 그 기억을 붙잡는 사람들과 함께 하시고 놀라운 축복으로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 받은 은혜들이 있죠? 그 은혜들을 망각하지 마시고 기억해 내셔야 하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